안녕하세요. 자, 믿고 따지고 믿고 따지지도 않는 믿고 보는 온도파이낸스 코인 관련해 가지고 요 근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먹거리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만 일단은 대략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계속 흘러내리면서 저점대를 또 갈아치우나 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이렇게 저점대 이렇게 유월 말에서부터는 시작해서 아무래도 일단 상승세를 보여준다 했습니다만 알더블유에이 관련해서도 그렇고 미국발 호재 관련해서도 그렇고 스테이블 코인 호재 관련해서도 그렇고 생각보다 호재에 비해서는 드라마틱한 이런 펌핑을 이뤄내지 못했던 코인 중에 하나가 또 온도파이낸스 코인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당황하시고 아쉬워하시면서 굉장히 이렇게 연락을 주신 분들이 많았던 또 코인 중 하나가 온도파이낸스 코인입니다. 어쨌든 미국발 호재가 아직까지 살아있는 데다가 칠월달 지금 디지털 자산 시장의 거래량이 꽤나 몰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지금 천 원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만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다시금 스멀스멀 구백 원대에서 기어 올라왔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꾸준히 말씀드리지만요, 항상 이렇게 움직임이 있을 때 말씀드렸지만 이십사 시간 글로벌 이렇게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조짐이 보일 때마다 말씀드렸습니다만, 자, 항상 이들이, 이들이 어떤 식으로 먼저 움직이는지 해외에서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꾸준히 기록하고 있다고 업데이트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 시세를 분출할 때가 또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떤 가격대로 형성해서 어떤 일정으로 끌고 나가는지 공일공 이육구공 오오이 번으로 문자 일 보내주시는 분들께 자세히 온도파이낸스 코인 관련해서 대응 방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혼자 머리 아파하지 마세요. 그리고 탈출만 생각하지 마시고 꼭 수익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 고맙습니다.